자, 레디, 액션! 음, 자기가 하고 싶은 것, 영화를 만드는 사람의 생각과 고민이 담긴 결과물이 독립영화라고 생각하거든요. 독립영화의 매력을 알아보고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영화감독 금태경이자 전북 독립영화협회 대표를 맡고 있는 박영환입니다. 아, 지금 다음 작품 시나리오 작업하고 있습니다. 보조출연 아르바이트를 군대 가기 전에 잠깐 했었어요. 현장에서 어, 감독이라는 직업이 굉장히 멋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군대에 입대하게 되었습니다. 전역하자마자 영화과에 준비를 하고 그때부터 영화를 공부했는데요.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영화는 굉장히 심오해서 그리고 더 깊어서 그때부터 영화에 푹 빠졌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처음 만들었던 작품은 이천십일 년도에 만들었던 스매싱이라는 단편 영화인데요. 어, 어설프지만 첫 작품에도 불구하고 그 해에 청주 디지털 단편 영화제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어, 영화는 이제 연출작으로는 한 열 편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시트콤, 그 다음 웹드라마, 그 다음에 영상으로 하는 것들은 계속 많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대표작으로는 이제 저의 첫 장편 영화인 영화형제 금태경인데요. 어, 최근에 이제 인도, 멕시코 이렇게 국제영화제에서 최우수 장편 영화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네. 내려놓고 있다가 네. 다시 씌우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형은 네, 네. 이 바닥에서 미니까 주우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영화형제 금태경 투 촬영하고 있는데요. 어, 영화형제 금태경 시리즈는 시즌 팔까지 있거든요. 이제 금태경 감독의 단편 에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느꼈던 것들을 옴니버스 형식으로 어, 장편 영화를 구성하는 형식입니다. 금태경이 바라보는 시선이 곧 영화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레디, 액션!
어? 야, 이거를 해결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어디로 나가라고, 어디로 가면. 어디로 나갈 건데?
어, 보통 단편 영화 같은 경우에는 삼, 사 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장편은 이제 그 준비하는 기간마다 다른데, 어, 영화형제 금태경 같은 경우에는 육 년이 걸렸어요. 제가 이제 시간 날 때 단편들을 찍어왔던 걸 한 번에 편집을 하게 되면서 어, 장편 영화가 된 케이스인데요. 이 지금 영화형제 금태경 투는 어, 삼 개월 지금 준비해서 어, 완성까지 육 개월 생각하고 있습니다.
박스를 엎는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여, 이런 걸로 있잖아. 던, 이렇게 던질 것 같아 그냥.
아.
그럼 two shot을 여기서 찍으면 되겠다 이렇게. 그지? 어, 이제 스태프들이랑 소통을 해가면서 그 장면을 같이 이해했을 때 나오는 장면들이 영화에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소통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스태프들의 말을 다 들어주시고 무조건 다 수용해주시는 편이라서 저희가 편하게 의견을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지역에서 활동하면서 지역 영화인들에게 기회를 많이 준다는 점이 제일 대단한 것 같습니다.
미친 사람이죠. 영화에 미친 사람. 이렇게까지 영화 생각밖에 없는 사람 처음 봐요.
삼백육십오 일 매일 영화 감독으로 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영화 감독으로 이제 일 년 중에 사는 기간이 한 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나머지 이제 십일 개월은 영화를 찍기 위해서 다른 일을 병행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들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컷! 오케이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촬영 끝났습니다! 자, 우리 이제 포스터를 골라야 되는데 한번 어떤 게 괜찮은지. 아, 지금 이제 금태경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박영환으로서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이제 제가 전북독립영화협회를 운영하면서 어, 영화감독과 이제 협회 이사장을 좀 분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협회에서 일할 때는 박영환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요. 이제 영화를 만들 때는 금태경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라는 걸 강조하면서 그림으로만 나타낼지 그것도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포스터를 보고 관객들이 많이 찾아오는 영화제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올해로 스물네 번째를 맞이하는 전북 독립영화제는 전국 공모를 통해 잘 만들어진 영화를 전북에서 소개를 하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두 번째는 전북 지역에서 만들어진 영화를 상영할 기회를 만들어주는 게 저희 영화제의 목표입니다. 어, 이렇게 만들어진 영화를 이제 관객에게 소개하는 자리를 전라북도에서 진행을 한다는 게 큰 매력이고요. 전북 독립영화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사로서의 지시보다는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일한다는 느낌을 좀 많이 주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영화에 관심을 두고 영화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적극 지지해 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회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에게 독립영화란 거울이라고 생각합니다. 독립영화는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볼 때마다 또 새로울 때가 있어요, 제 얼굴이. 그래서 독립영화에 더 다양하고 새로운 것들을 많이 담아내고 싶습니다. 아, 배고프지?
네, 완전.
어, 들어가서 맛있는 거 먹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i nos dejan, nos vamos a querer toda la vida. Si nos dejan, nos vamos a vivir a un mundo nuevo.
야, 이제 맛있게 먹자.
네, 맛있게 드세요.
어. 이거 먹고 또 힘내서 우리 영화 또 화이팅 해보자.
네. 네. 치즈가 너무 맛있겠다.
음.
음.
어, 이천십구 년도 이제 전주국제영화제를 할 때 저는 멕시코 요리에 대해서 그 전에 접해보지 못해서 좀 생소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맛있지?
네, 맛있어요.
어, 제가 시나리오 보내고 이렇게 흔쾌히 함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되게 맛있는 요리를 대-, 대접하고 싶었어.
네. 아니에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항상 가지고 계시고 그걸 주변 사람한테 전파하세요. 그래서 네, 감독님이랑 뭐 식사를 하거나 아니면 같이 촬영장에 있으면 항상 분위기가 밝아지거든요. 그래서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 멕시코 음식이 저한테는 독립영화를 몰랐던 사람이 독립영화를 처음 봤었을 때 그 기분? 그래서 어, 접해보지 않은 음식을 내가 처음 먹었을 때 그 황홀함? 그리고 신비함? 들이 있어서 계속해서 찾게 됐었고요. 어, 그래서 이 멕시코 음식은 저에게는 독립영화 같습니다. 자, 우리 소울푸드 먹었으니까 이제 영화 잘 찍으면 되는 거야.
네.
화이팅!
화이팅!
지금 어디 가는 길이세요? 아, 지금 저희 그 메인 상영관인 전주 디지털 독립영화관에 포스터 붙여가지고 홍보하려고요. 어, 당연히 제 영화를 많은 사람들에게 상영하고 많은 관객들이 공감해 줄 때가 제일 좋죠. 그리고 이제 영화제를 운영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영화를 만들고 싶어서 전주로 오게 하고 싶어요. 그 전주가 영화의 도시고 그다음에 전주에서 많은 좋은 영화들을 제작을 한다면 어, 전주 영화 문화 발전에 제가 좀 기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사일까지 진행되는 전북독립영화제 많이 와주세요.